네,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 요즘 장맛비가 계속 됐는데 오늘은 잠시 소강 상태네요. 그래서 석문에 지금 나와봤는데 어떨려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수문을 열어 가지고 앞에 지금 부유물이 많거든요. 근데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622 UL 때 닐은 1000번, 그 다음에 합사 0.6호, 그 다음에 쇼크 리더는 2호고요. 그 다음에 채비는 32분의 1 지그헤드에 2인치 그럽웜 이렇게 끼워 가지고 아주 가벼운 채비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끝날 물이 막 진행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그냥 완전히 뒤집힌 상태인데 우럭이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32분의 1 지그에 들어가면 거의 밑걸림은 없거든요. 그래서 살살 이렇게 바닥 지형을 호핑 액션으로 이렇게 끌고 오면 우럭이 있으면 입질을 합니다. 뭐 하나 조그만 게 하나 물었네요. 아이고, 이거 뭐 눈만 달린 게 나왔네요. <laughs> 아주 조그만 에럭이 좀 석축 앞쪽으로 좀 붙어 있긴 하네요.
예, 우럭들은 돌무더기 많은데 서식을 하기 때문에 간조물 때 돌무더기 많은 곳을 찾아서 공략해야 되거든요. 이쪽 석문은 21 부분부터 24번까지 앞에 돌무더기가 많으니까 그런 데를 찾아서 공략하는 게 요령입니다. 여기 쓰레기가 많아 가지고 안 돼. 수문을 계속 여나봐. 입질이 약하게 들어오긴 하는데 완전히 지금 바닷물이 흙물입니다. 흙물 지금. 앞에는 지금 부유물이 엄청 떠다니고요. 잘 애럭들이 건드리긴 하는데 뭐 하나 물었습니다. 아, 물었다 나왔다. <laughs> 애럭들이 그러네요. 맞습니다. 우럭이 한 마리 나옵니다. 물이 완전히 수문을 열어가지고 물이 완전히 뒤집혔는데도 우럭이 한 마리 나오네요. 계속되는 비 때문에 수문을 열어가지고 이 옆에 지금 부유물이 엄청 떠다니거든요. 그래도 우럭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